처음 가는 길이지만 알고 가는 길. 여호수아 3장 1절로 6절 말씀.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음의 능력을 각인시키고 후대에게 기념비적 응답을 전하기 위해 요단의 시간표를 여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를 새 현장과 새 시간표로 인도하시며 절대 계획을 성취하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요? 첫째, 절대 언약을 찾고 따라가야 합니다. 우리가 가는 인생길은 모두 처음 가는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이정표로 삼고 따라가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더 좋은 응답과 축복을 받기 위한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약속하신 절대 계획이 성취되는 과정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약속하신 대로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시고 주신 땅을 다스리게 하실 것입니다. 둘째, 함께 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이 혼자서만 축복받고 목표를 실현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 자녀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의 일을 실현시키는 존재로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만남을 소중히 여기며 언약으로 하나 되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두 한 마음이 되었을 때 요단강을 건너고 여리고 성을 정복한 것처럼 말입니다. 영적 준비를 단단히 하고 모든 것을 말씀에 비추어 확인하고 기도하는 믿음이 있다면 우리의 인생은 반드시 하나님의 절대 계획대로 성취됩니다. 우리의 결론은 사도행전 1장 1절 그리스도입니다. 사도행전 1장 3절 하나님 나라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 충만입니다.
이 말씀은 곧 전 세계 237개 나라의 빛을 비추고 보좌를 움직이며 시 공간을 초월한다는 뜻이 됩니다. 이것을 정확하게 언약으로 붙잡고 예배를 드린다면 응답이 올 수밖에 없고 영적 힘이 생깁니다. 굳이 무엇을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체의 기쁨이 생기고 모든 만남과 현장에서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절대 언약 속에서 후대를 마음에 품고 기도하고 동역자들과 하나 되는 축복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